And I'll come running wild. Give me a chance. 만나요. 모른 척하고 힐끔힐끔 바라보는 그대 눈빛 알지만 모른 척 돌아서면 애 같아서 어쩌나. 하지만 후회는 안 해요. 내 맘에 쏙 드는 당신. 멋지게 화끈하게 다가올래. 살며시 입 맞춰.
안 짜기만 하면 딱인데 뱃속에다 염장 질러놓은 것 같네. 와, 캐나다는 산.
이걸 산채로 식혀갖고 자기가 찜통에 쪄먹는 게 낫겠어. 내가 맛을 보니까 뱃속에 절해지는 것 같아. 아, 염장 장난이 아니야. 비벼보니까 아, 맛있게 먹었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구만. 안 짜게만 하면 괜찮은데 짜! 껍질이 이렇게 딱딱한데 약육강식이라지만 이걸 잡아먹는 것도 있을 거 아닌가. 그러면 대단하다는 대단한 거야, 대단한 거야. 이렇게 망치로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안 짰으면 얼마나 맛있을까. 아, 무슨 염장을 질러갖고 물 먹으면서 먹어야 되냐. 어쩌면 좋아. 음, 짠 거 먹으면 씨, 암 걸린다. 신장. 와, 집게만 안 파나? 아, 집게가 짱인데 닭이면 닭다리만. 여기서 살 엄청나게 나오네. 아까가 별로 없었는데. 캐나다는 자숙은 시키지 마세요. 내가 먹어보니까 짜갖고 차라리 싱거우면 어떻게 할 수가 있는데, 아우 짜. 계속 우유 먹고 물로 먹, 먹어먹었는데 아니야. 꼬리 부분? 꼬리 부분이 맛있다고 하더니 꼬리에 사실 별로 얼마 안 나와. 여기에서 많이 나와. 이거 약간 살이 유난히 많지. 참 이상하네. 누가 그러는데 대게하고 참외 먹으면 안 된다고 얼마 만에 방송 올리는 것 같은데, 저는 틱톡을 많이 합니다. 틱톡, 인스타, 페이스북, 네이버 티비. 틱톡은 한 달 좀 넘었는데 지금 오천 명대요. 틱톡이 있고 틱톡 라이트가 있는데 거기서는 동영상을 보면은 포인트가 또 쌓여요. 지금 적립금이 또 삼만 원만 쌓였는데 매일 출석 친구 초대하고 그 이벤트가 있어. 좋아요 누르면 삼십 원씩 조가 돼. 오히려 토스 이런 거보다 토스는 지금 만 사천 얼마 쌓였나? 토스는 일 년 됐는데 오히려 틱톡 라이트는 한 달 정도 됐나? 삼만 얼마가 쌓였어. 그거는 계속 쌓여요. 틱톡, 틱톡이 참 재밌어요. 뭐 십오 초, 뭐 일 분. 저희 그 영상 전에는 이제 십오 초 올렸고 일 분 올렸고 그랬는데 제한 없어요. 일 분짜리 올려도 되고, 재밌는 거 동물 같은 경우는 오 분 정도, 칠 분 정도, 만 명 정도 되면 일 분 영상도 뭐 수입이 발생한다나 그런지 모르겠어. 제 유튜브보다 틱톡이 더 빠를 것 같아요. 어. 양은 칠백 그램인데 괜찮은데 뭐 혼자 먹기는 딱 좋고 일 킬로그램 이백 정도, 십만 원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. 근데 짜! 뱃속에 염장 질른 것 같아. 뭘 먹지? 이거하고 참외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틱톡이 간단하게 정보를 많이 얻어요. 전 틱톡이 재밌어요. 오히려 유튜브 보는 것보다 틱톡이 재밌어요. 저는 틱톡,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네이버 티비 다, 다 진짜 이거 괜찮습니다. 이, 이거 오히려 꼬리 부분에서보다 이게 살이 비슷비슷하겠구나. 이게 삶았다는 건데 이게 딱딱하고 거북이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? 대단한 겁니다. 과일은 참 밖에 없는데 어떡하냐 이거. 아우 짜. 우유 한 잔 먹고 끝내야 되겠다. 모처럼 만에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. 캐나단 자, 자숙이에요. 네, 이건 시키지 마세요. 직접 시켜갖고 찜통에 쪄서 드세요. 그러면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어우, 짠 걸 먹었더니 계속 우유에다 물 먹었더니 어, 그래도 짜. 짠 걸 못 먹으니까 싱거우면 이 소스라든가 겨자라든가 이게 장어 소스고 겨자도 괜 어울리는구만. 뱃속에 염장 질른 것 같아. 내가 주고 오늘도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바이바이. 네, 감사합니다.